예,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은 로스쿨 진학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 많은 질문을 합니다. 어, 과연 로스쿨을 진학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다른 걸 알아봐야 하나요? 라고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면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꼭 로스쿨에 가라고. 이 말을 왜 드리냐면 어, 지금까지 저한테 이렇게 학생들이, 수많은 학생들이 질문을 많이 합니다. 보통 이제 학부 학생들, 그 다음에 고등학교 학생들도 이제 저한테 질문을 하는데, 어, 사실은 이제 요새 사람들이 예전에 사법시험이 폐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로스쿨이 바뀌니까 정말 로스쿨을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 강력하게 설명을 드리는 게 꼭 진학을 하는 게 여러분한테 이익입니다. 그러면 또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게, 아, 당신은 로스쿨 교수니까 학생들이 많이 와야 당신이 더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예, 객관적으로 로스쿨 교수라고 해서 뭐 이렇게 썩 뭔가 메리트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일반적인 다른 대학교 교수님하고 일단 봉급이 똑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이 로스쿨 교수는 월급을 다른 교수님보다 훨씬 많이 받고 뭔가 이 권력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학생들의 진학 지도라든지 뭐 검사나 판사 이런 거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런 뭐 권력을 갖고 있다라고 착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다른 대학교 교수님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은 학생들을 위해서 조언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어떤 일이 있냐면, 예전에 제가 이제 학생들을 여러 가지 진로 지도를 한 일이 있는데, 어떤 학생은 이제 학부를 졸업을 하고 세 가지 선택을 했었습니다. 하나는 이제 구급공무원 시험을 할 건가, 아니면 취직을 할 건가, 아니면 로스쿨 갈 건가, 이렇게 여러 가지 하다가 저는 이제 당연히 로스쿨 가라 라고 했는데, 물론 이 학생이 이제 그 명문 로스쿨 간 건 아니지만 그 지방에 로스쿨 갔지만 지금은 이제 변호사가 돼서 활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세 가지 선택지가 있다 그러면 공무원, 그 다음에 취업, 로스쿨 이렇게 있으면 사실은 로스쿨에 들어가기는 좀 어렵긴 하고 변호사가 되기 어렵지만 변호사가 되는 게 훨씬 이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이제 로스쿨 진학을 꼭 강력하게 권해드리고요. 그러면 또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의문을 갖는 게, 또 물어보는 게, 당신이 로스쿨 교수니까 당신한테 이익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잘 생각을 해보면 일단 사람들이 직업을 가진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 물어보면 당신 자식한테 당신 직업을 또 시키겠느냐 라고 한번 질문을 해봅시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 나는 내 자식에게도 이 직업을 시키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의사 이런 분들은 자식한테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수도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법 쪽의 사람들도 물어보면 다 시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직업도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직업은 자기가 해보니까 물론 힘든 점도 있고 하지만 가급적이면 상대적으로 이런 거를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다라는 거는 조금 더 다른 직업보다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예가 있냐면 유대인들이 있어요. 유대인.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를 미국에서 그 NYU, New York University라고 이 학교를 다녔는데요. 이 학교가 이제 뉴욕 시내 중심가에 있습니다. 뉴욕 시내 중심가에 있는데 원래 뉴욕 시내가 땅값이 아주 비쌉니다. 그런데 그 엔와이유는 어떻게 하냐면 일반적인 대학처럼 캠퍼스가 있는 게 아니고 각 건물들이 있습니다. 뉴욕 남쪽 그 시내에 건물들이 있으면 그 NYU 색깔이 보라색 깃발인데 보라색 깃발이 꽂혀 있으면 그게 NYU 학교 건물입니다. 그래갖고 이제 학교 건물에 보라색 깃발이 꽂혀 있으면 아, 저게 학교 건물이구나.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이 어느 캠퍼스가 모이는 게 아니고 그냥 뉴욕 시내에 어디 지나가다 보면 뭐 공대 아니면 수학과, 뭐 경영학과, 법과 이런 게 그냥 건물마다 그냥 뭔가 깃발이 꽂혀 있다 이러면 그게 그 부동산을 매입을 한 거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엔와이유가 예전에 유대인들이 과거에는 이제 그 하버드라든지 예일에서 프린스턴에서 유대인을 안 받아줬습니다. 그러니까 유태인들이 아, 차라리 우리가 학교를 만들어 버리자 라고 만든 게 유태인들이 만든 게 엔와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학교는 특징이 유대인들이 사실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신기한 거는 예전에 제가 수업을 들으니까 어떤 일이냐면 그 로스쿨 수업인데 유대인 되게 유명한 니머 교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오니까 수업하기 전에 한 오 분 동안을 유태인 그 히브리어로 뭐라고 뭐라고 사람들 막 떠듭니다. 그리고 기도 비슷한 것도 하고 이런 말을 하고 수업을 해도 아무도 뭐라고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또 쉬는 날이 미국 휴일에 쉬고 유태인 휴일에 쉬어도 학교에서 아무도 뭐라고 안 합니다. 게다가 유태인들이 로스쿨 같은 경우는 기부금을 엄청나게 많이 냅니다. 그래서 로스쿨 자체에만 몇백억, 몇천억의 그 기금이 쌓여 있어 갖고 그 기숙사라든지 도서관에 가면 어, 모든 프린터가 공짜고 의자라든지 책상도 뭐 하나에 몇백만 원씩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유태인들이 가지는 직업 중에 여러 가지가 의사, 법조계, 그리고 이제 엔지니어 이쪽입니다. 그래서 이 법조계는 앞으로 에이아이가 발달을 하더라도 절대 망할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많이 오면 변호사가 뭐 직업이 없어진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변호사가 하는 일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모든 가정이 정해져 있는 데서 하는 게 아니고 에이아이가 있더라 하더라도 그거를 변호사의 일을 도와주는 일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게 과학기술이 발달하면 예를 들어서 주차장에 일하시는 분들 지금 거의 일자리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트에 있는 일자리도 점점 무인화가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살아가는 행, 행동을 하면서는 살인이라든지 여러 가지 범죄가 줄, 줄거나 이러지 않고 점점 더 많아질 수도 있고 사람 간의 분쟁 이런 거는 점점 더 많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변호사의 영역이 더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로스쿨 진학을 갈까 말까 망설이면 무조건 갈 생각을 하시라는 것을 강력하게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로스쿨 진학을 망설이면 로스쿨 진학을 가는 게 유리하다. 그리고 이거는 이미 다른 예에서도 많이 증명이 된 거라고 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로스쿨 진학을 생각을 하고 있으면 제가 앞으로 로스쿨 진학 가이드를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조금이라도 굳은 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